오늘 우리는 스스로를 이렇게 권세자라고 말할 수 있는 두 부류의 이 모습을, 어떻게 보면 왕의 모습이죠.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실제로 세상으로부터 많은 힘과 권능과 물질을 받은 세상 임금이에요. 바로 총독 빌라도죠. 두 번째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요, 유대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불렀냐? 자칭 유대의 왕이라 하소서, 이렇게 말할 정도로 많은 이들의 조롱과 멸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예수님께서 세상 권세자들의 손에 잡혀가지고 이 로마 총독 빌라도의 손에 넘겨집니다. 오늘 빌라도는요, 예수님을 신문하고는 이렇게 말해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요, 만약 당신이 그를 놓아주면 당신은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반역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힘과 권세를 가진 빌라도가 어때요? 마음의 두려움을 느끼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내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요, 이 모든 과정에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묵묵히 그 모든 멸시와 조롱 다 받으시고 자기에게 내려진 십자가를 짊어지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이런 이 빌라도의 모습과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섬겨야 할 왕이 누군가, 오늘 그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세상의 왕 빌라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빌라도는 오늘 본문의 핵심 인물이죠. 그는 로마의 총독으로요, 이 유대 갈릴리 지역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향해서 자신이 어떤 권세가 있는지를 말하는데 뭐라 그러죠? 내가 당신을 놓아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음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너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렸다, 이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면요, 정말 그의 말이 사실이냐, 여기 우리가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빌라도의 말대로라면요, 이 빌라도는 예수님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사람들의 목숨을 왔다 갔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빌라도에 관해 묘사하는 말은 딱 하나인데 뭐예요? 두려워하더라. 그래요. 두려워하더라. 아니, 권세가 있고 힘이 있는데 뭘 두려워합니까? 네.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신문하다 보니까 사실 예수님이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이 자기도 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뭔가 이 새로움, 권능들, 힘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라고 말했느냐? 진리가 뭡니까? 이게 <laughs> 네, 지금 내가 재판장인데 이 피의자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도대체 진리가 뭐예요? 이런 재판이 세상에 어디 있나요? 근데 빌라도도 자기도 모르게 막 그런 말이 나갈 정도로요, 예수님은 뭔가 이 평범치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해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뭐 그렇게 큰 잘못을 했는지 자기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군중들에게 뭐라고 말하죠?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을 수 없다. 그런데요, 빌라도가 원하는 것은 예수님을 풀어주는 건데 그 자기 생각대로 안 됩니다. 유대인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가지고 당신이 그렇게 말하면 이 가이사에게 불충하는 겁니다. 당신은 이제 이 가이사, 황제 가이사에게 배반하는 겁니다. 막 말하니까 오히려 그 말에 두려움을 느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죠. 이게 빌라도가 가진 권세입니다. 그가 자기 입으로도 나는 당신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자랑할 정도의 힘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마치 오늘 있다가 사라지는 아침 안개처럼 지금은 내 모든 인생을 꽉 채우고 있는 것처럼 막 힘 있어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데 실제로 그 힘을 쓰려고 했더니 아무 능력이 없는 거예요. 처음에 빌라도도요, 자기가 진짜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어요. 유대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오니까 콧방귀도 안 낍니다. 뭐 그런 사건을 나에게 갖고 왔느냐? 너희들도 법이 있으니까 니네 뜻대로 행해라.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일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 빌라도는 이 사건이 자기 힘으로도 어찌할 수 없는 아주 큰 일이 된다는 사실을 점점 깨닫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가 갖고 있는 권세가 사실은 진짜가 아니니까. 만약 빌라도가요, 예수님을 무죄로 석방이 된다면요, 이제 이 유대인들은 이 빌라도가 이 로마의 총독이 스스로를 왕으로 주장하는 사람을 풀어주면서 유대의 반란을 도모한 배신자다라고 로마의 황제에게 고발을 할 겁니다. 이를 통해 빌라도는요, 자신의 이 권세가 얼마나 덧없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될 것이에요. 그럼 빌라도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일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남들이 나에게 하라고 하는 대로 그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빌라도가 가진 진짜 권세였습니다. 이 세상에는요, 당장 화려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무 쓸모도 없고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이 너무 넘쳐납니다. 그게 오늘 이 빌라도가 자기 입으로 주장한 그 권세도 거기에 속하는데요. 한 부자가 있었어요. 그는 이미 재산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해에는 농사가 얼마나 잘 됐는지 이제 더 큰 부자가 될 거예요. 그랬더니 그가 이제 고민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이 많은 곡식을 다 어디다가 저장할까? 그리고는 그가요, 자기 재산을 털어가지고 이미 가지고 있는 창고를 헐고 더 크고 더 아름답고 더 많은 것을 넣을 수 있는 창고를 새로 짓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나는 더 부자가 되는 거죠. 그렇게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 걱정, 근심 다 털어냈다. 이제 내 인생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 행복한 마음으로 잠이 들었는데 그날 그 밤, 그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 주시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부자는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미래는 이제 이 많은 부와 많은 권세와 풍요로움만이 가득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걱정 근심 다 털어냈다. 근데 하나님은 그날 밤 그를 뭐라고 부르십니까? 이 어리석은 자야. 네, 왜 어리석습니까? 돈도 많은데, 가진 것도 많은데. 왜요? 그는요, 화려한 옷을 입었습니다. 그는요, 화려한 황금 왕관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 집에는 넘치는 곡식이 있었는데 그게 도대체 누구 거냐 이거예요. 그 사람 건 아닙니다. 왜요? 그는 오늘 밤 죽게 될 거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행복이 진짜 행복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권세가 진짜 힘도 아닙니다. 당장 눈으로 볼 수 있고 귀로 들을 수 있고 내 손으로 잡을 수 있다고 해서 그것이 마치 영원히 나의 것인 양 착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오늘 빌라도는 이 로마의 황제로부터 받은 총독의 권한이 얼마나 큰지를 자랑했어요. 근데 그게 영원히 그의 것이 될 수 있습니까? 그게 영원히 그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도 군중의 분노 앞에서는 그 무릎을 꿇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부자는 자신이 바라보는 그 꿈이, 그 미래가 아주 휘황찬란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 꿈 하루도 가지 못합니다. 그게 그의 운명이었던 거예요. 성경은 이와 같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물질을 지금 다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금세 사라지는 아침 안개 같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침 안개 보셨죠? 아침 일찍 차를 몰고 나가다 보면요, 안개 낀 날이 있어요. 그럼 그날은 안개가 어찌나 짙은지 앞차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막 겁이 나요. 괜히 갑자기 이렇게 앞차를 확 들이받을까 봐. 또 뒤에 차가 날 들이받을까 봐. 그래서 막 라이트도 다 켜고 비상등 다 켜고 깜빡깜빡하면서 이렇게 아주 조심조심 조심 이렇게 운전을 하게 되죠. 그럼 어떤 마음이 드느냐? 야, 이거 오늘 큰일 났네. 길 다 꽉꽉 막히는 거 아니야? 여기저기 막 사고 터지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한참을 가는데요. 사실 금방 아침에 뜨고 나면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아침 안개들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그 안개가 짙을 때는 마치 그것이 내 운명을 어떻게 할 것처럼, 내가 사고를 당하고 내가 큰 문제를 당할 것처럼 두려움이 오는데 얼마 못 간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그게 아침 안개입니다. 그게 지금 우리가 눈으로 바라보는 내 눈에 볼 수 있고 내 귀에 들을 수 있는 힘이요 권세요 물질의 진짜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기 스스로를 포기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세상의 허망한 것들 다 쫓다가 그 허무함과 무의미함을 맞닥뜨릴 뿐입니다. 창고에 가득한 곡식들, 내 머리에 반짝이는 황금 왕관들, 지금은 당장 마치 내 인생을 가득 채우고 나를 어떻게 행복하게 풍요롭게 해줄 것처럼 보이지만요, 아무 쓸모없다 이거예요. 지금 내 말 한마디면요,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저 수많은 병사들, 내일이라도 모레라도 영원토록 나에게 충성할지 누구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권세라는 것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말도 못한 것들 뿐입니다. 지금은 내 손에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언제 그게 사라질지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예요. 그걸 모르면 하나님은 우리를 뭐라고 부르신다고요? 이 어리석은 자야, 네 손에 있는 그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말씀한다 이겁니다. 오늘 빌라도는 그걸 뼈저리게 느껴야 했어요. 나는 너를 십자가에 못 박을 권세도 있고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다. 뭐예요? 다 거짓이었어요. 큰 소리 뻥뻥 쳤는데 사실 그가 가진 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껍데기 권세에 불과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소리를 치면서 예수님을 풀어주면 당신은 로마 황제의 배신자입니다. 그를 당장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말하자 그게 곧 그의 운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껍데기 인생 살아서는 안 돼요. 내 입으로 아무리 내 자랑한다고 해도요, 그게 진짜가 아니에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우리의 영을 살리는 것이어야 됩니다. 오늘 있다 내일 사라지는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토록 나를 붙들 수 있는 진정한 영생에 관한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는요, 유대왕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봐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요 유대의 왕이라고 주장하니까 그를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들의 주장에는 약간 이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움직여가지고 힘을 모으고 권세를 얻어가지고 칼을 들고 이 유대의 독립을 내가 쟁취하겠다 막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잠깐은 성공을 했었죠. 그래서 예루살렘도 정복을 하고 이 로마의 군인과도 싸워서 승리를 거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결국은요, 그들을 믿고 따랐던 백성들만 헛되이 목숨을 잃었던 겁니다. 근데 그게 계속 반복되니까 이제 내가 메시아다, 내가 왕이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이게 알러지 반응이 나는 거예요. 이것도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저 사람 믿고 또 달려들었다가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유대 왕은 오셨다. 그러니까 이게 또 뭐 큰일 날 줄 알고 저를 죽여라 이런 거예요.
근데 사실 여기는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두려워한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뭐예요? 사실 예수님의 말씀과 이 행하심에는 그 이전에 그 가짜들, 그 거짓 메시아들과는 다른 뭔가 나도 모르게 끌리는 힘이 있었어요. 원인은 알 수 없는데, 야, 저가 누구기에 그 말에 이런 능력과 권세가 있느냐? 깜짝 놀랄 뭔가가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됐으면 이 뭔가 예수님의 특별함을 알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런 예수님의 이 권세를 두려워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를 죽여라 이겁니다. 네. 예수님이 고향 땅에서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사람들이 크게 놀랍니다. 우리가 저를 다 알지 않느냐? 그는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가 교육도 제대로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글을 읽고 저런 능력의 말씀을 선포하느냐? 그걸 어떻게 했어요? 핍박해서 쫓아냅니다. 네. 동방의 박사들이요, 하늘의 별을 연구하다가 유대 땅에 새로운 임금이 태어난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이 기쁜 소식을 전하려고 그 먼 길을 달려와가지고 당시 유대를 다스리는 분봉왕 헤롯에게 그 사실을 알렸습니다. 여기에 새로운 왕이 태어나십니다. 그들이 헤롯이 어떻게 해요? 네. 박사들을 불러가지고 어디서 태어나냐, 그가 누구냐 다 알아본 다음에 그거 다 계산해가지고 그 시기쯤 태어나는 이 베들레헴의 남자아이들 다 죽여라 이겁니다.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 그 먼 길을 와가지고 임금이 태어난다 그랬어요. 새 왕이 태어난다 그랬어요. 그 사실을 하늘의 별들이 알려줬다 그랬어요. 뭔가 특별하지 않습니까? 대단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두려움을 느끼며 그 아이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이게 세상 권세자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계속 번창을 했을 때요, 이것이 옮아갈 것을 두려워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애굽의 왕 바로였죠. 그는요, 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풍요로움, 풍성함이 결국은 애굽의 위협이 될 거라고 느끼면서 그 이스라엘 자손이 자식을 낳게 되면 딸이면 살려주고 아들은 죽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이 말씀을 기록하며 이 애굽의 왕 바로의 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근데 그 짓을 유대의 왕 헤롯이 똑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왜요? 마음이 두려웠기 때문에. 진정한 임금이 이 땅에 온다는 사실을 그는 인정할 수 없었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지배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것을 빼앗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고 우리의 어리석음을 지혜로움으로 이끄시면서 우리의 이 사망의 권세를 생명으로 바꾸게 오신 겁니다. 그런데 세상의 권세자들은 그게 싫은 거예요. 왜냐? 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이 헐벗은 자들에게 이 풍요로움이 입혀지면 자기들을 더 이상 따르지 않으니까. 이 빌라도의 권세처럼요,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알아! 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안 따라주는 거예요. 그게 두려웠던 겁니다.
예수님은요, 천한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성경은 그 모습 가운데 흠모할 모양이 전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뭐예요? 권세자들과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화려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헐벗은 사람들, 굶주린 사람들, 병든 사람들, 늘 그들과 어울리면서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십니다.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들에게도요, 너도 할 수 있다, 너에게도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세상의 권세에 눈멀지 말고 하나님의 그 영원한 은혜를 마음에 새겨서 꿈을 꾸라는 겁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에요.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얻기 위해서요, 가난한 아이들조차 스스럼없이 죽이는 이 권세자들, 그와 반대로요, 하늘의 권세를 다 포기하고 이 땅에 오셔서 늘 고통과 슬픔에 살아가던 이들을 곁을 지켜주신 예수님, 우리가 섬겨야 할 진정한 왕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진짜 왕이신 이유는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받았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변화받았어요? 슬픔이 기쁨으로, 절망이 소망으로, 사망이 생명으로 바뀐 것이 이 예수님의 말씀과 은혜 때문인 겁니다. 그게 우리의 진정한 왕이 자신의 백성에게 베푸신 사랑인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아름다운 모습 때문에 그분을 우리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인 거예요. 예수님의 채찍에 맞으심으로요, 우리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사람들로부터 모욕과 비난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허물이 다 덮임받게 된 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죠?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로 돌아왔느니라. 또 하나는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세상의 어떤 권세자가 자기의 능력으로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합니까? 세상의 어떤 권세자가 자기의 것을 내어줌으로 우리를 낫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요. 세상 권세자들은 자기 것 지키기에 급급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가진 것까지 빼앗아서 자기들 주머니에 채우는 게 세상 권세자들이에요. 예수님은요, 우리를 이 가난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질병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저주에서 구원하기 위해 그 생명을 버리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모습을 보면 가진 것이 없어요. 가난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나와 다를 것이 전혀 없는, 흠모할 모양이 없는 그런 비천한 모습으로 보인다 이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서 우리는 우리가 진짜 섬겨야 할 왕이 누구인가 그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여러분, 우리가 따를 진짜 왕을 이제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의 첫 번째 나오는 예수님의 기적 이야기가 혹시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할렐루야. 네. 이거 유년부에서 문제로 냈는데 우리 아들이 맞췄대요. 할렐루야. 네. <laughs> 네. 집에 와서 엄청 자랑하더라고. 네. 네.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입니다. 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사건인데 요한복음이 이 기적을 처음 소개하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미리 보여주신 겁니다. 요한복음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맹물 같은 우리의 인생, 아무 의미 없고 가난과 질병에 쪄들은 우리 인생이 포도주와 같은 인생, 사람들이 그토록 갈망하는 인생으로 변화받는다 이거예요. 아니 어떻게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됩니까? 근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 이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 그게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예수님의 진짜 모습인 겁니다. 우리는 사실 맹물 같은 인생이에요. 어디 가나 이 맹물, 할렐루야, 네, 의미가 있습니까? 쓸모가 없죠. 네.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맹물 같은 인생으로 우리를 바라보지만 사실 우리는 맹물 같은 인생으로 끝날 그런 운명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니까. 사사기가 끝나고요. 이제 선지자 사무엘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찾아가서 자기들도 왕을 세워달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때 사무엘이 인간 왕, 너희가 말하는 왕이 너희를 어떻게 다스릴 줄 아느냐? 그리고 아주 이런 긴 말씀을 남겨요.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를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가 왕이 생기면 행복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 권세자가 우리의 힘을 하나로 모아서 외적들을 다 물리치고 우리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고 내 배를 채워줄 것이라 생각했는데 사무엘은 뭐라고 말하냐? 그 인간 왕은 자기 욕심에 넘어져서 너의 것을 가져다 뺏어서 너희 아들을 종으로 삼고 너희 딸을 종으로 삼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왕들이 셌을 때요. 한번 성경 읽어보세요. 그 중에 선한 왕이 몇 명이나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요, 하나님께 사랑받았다는 이 다윗도 사실은 밧세바하고 그 마음이 빼앗겨서 이 말씀에 나온 일을 그대로 행합니다. 그 남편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빼앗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고백할 진정한 왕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왕이었던 이 다윗조차도요, 넘어졌어요. 그 욕심이 넘어졌어요. 인간은 그가 누구라도 그 한계가 너무나 분명하고 명백합니다. 여러분, 유대 대제사장들이 진짜 가난하고 병들고 헐벗은 이 유대인들을 위해 가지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을까요? 저를 죽이면 너희들이 잘 살 거야, 너희의 질병이 나을 거야, 너희가 해방될 거야, 이런 소망을 가졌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요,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 안식일에 예수님께 고침을 받았는데 그가 안식일에 병 고침 받았다 한 얘기를 듣니까 쫓아갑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말해요? 안식일에 누가 병을 고침받을 수 있느냐? 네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 너는 날 때부터 맹인이 아니라 맹인인 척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자신들의 이 유익이나 이 자신들의 이 삶과 위배되는 사건이 있다면요, 그를 누구든지 다 처단하려고, 제거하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처럼 모양만 왕인 거짓 왕들은요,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욱더 공포와 두려움에 빠뜨릴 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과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사역에 관해서 이렇게 묘사하는데요. 그가 우리에게 오심으로 말미암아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병에 걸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 누굽니까? 아무 소망 없이 맹물 같은 인생을 살아온 우리들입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요, 우리를 인정해 주질 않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사람 만났습니다. 뭐라고 말했죠? 예수님, 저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저주받았습니까? 이렇게 말했어요. 그럼 무시하는 거예요. 멸시하는 겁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인생이 맹물처럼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 모르지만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 왜요? 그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될 때에 진정한 여호와 하나님을 온 세상이 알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요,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책임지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내가 짊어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이요, 무엇으로 인한 것인지, 누구 때문에 인한 것인지 묻지 않으세요. 따지지 않습니다. 무엇이든 그 짐을 내게 맡기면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잔치상에서 포도주가 떨어집니까? 왜 주인은 그것을 미리 대비하지 못합니까? 그런 거 예수님 뭐라 하지 않으세요. 포도주가 떨어졌으면요, 항아리 아구까지 물을 채워라. 그리고 그 물을 떠다 그들이 갖다 주어라. 그러면요, 그 맹물 같은 인생이 포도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하고요, 분노로 욕심으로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죽였지만요, 예수님은 그런 이 어리석은 백성들조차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그 십자가를 감당하시며 피를 흘리시고 생명 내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왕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참된 목자와 같이 끝까지 우리를 돌봐주시는 분이어야만 합니다. 우리 얼굴과 이름을 기억하시고요, 매일 아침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 가는 길이요, 골짜기가 있다 할지라도 높은 산이 있다 할지라도 맹수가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요, 우리를 버리고 도망가는 분이 아닙니다. 오늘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의 두려움을 느끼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뜻을 굽히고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줍니다. 참된 목자는 맹수가 달려들어 그 양떼를 위협하면 자기 목숨을 걸고 지키지만요, 삯꾼은 그 목숨의 위협을 느끼면 도망가는 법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우리가 따를 진정한 왕이 누구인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와 쓸 것을 채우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의 고난 길조차 감당하신 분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받는 이 모든 고난과 핍박과 멸시와 환난은 그 무엇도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고난의 길이었던 거예요. 요한복음 19장부터 시작되는 예수님의 고난은 바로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가 우리를 위해 열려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파도가 불고 바람이 불 때마다 여러분 그 십자가 의지하면서 물 위를 걸어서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 그 가운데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끝까지 생명 바쳐서라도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고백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가 진정 섬겨야 할 왕이 누구십니까? 그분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게 도와주시고 우리 입술을 고백하게 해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모든 아픔과 괴로움의 질병을 책임져 주시고 오직 평안으로 임하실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을 함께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이 서강교회에서 집회를 인도하고 계신 담임 목사님, 참으로 그 말씀 가운데 권능 임하게 도와주시고 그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일어나서 이 코로나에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 세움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